아, 힘들어. 햇빛이 안. 어쩌다가 미슐랭에 오게 됐는데요.
이게 맞나?
그날 가까워서 온 건데.
맞아.
그냥 오픈런까지 하고.
미쳤네. 미셸.
맛있었으면 좋겠다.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까지 몇 년 동안 미슐랭을.
몇 년이야,
와, 맛있겠다.
너무 맛있는데?
에헤.
안경 쓰고 있는 애도 있었어?
안경?
뭘 표현하는 걸까? 심오하다. 이런 게 현대예술이지.
헐.
뭔가 다양한 거 먹고 싶어요?
모형이네? 맛있겠다. 헤헤. 너무 심심해서 들어왔고요. 아, 10%를 할인해준대잖아.
50원이나 할인돼, 물려.
350.
경제적인데?
품절이랍니다.
큰 싸더라.
슬프다. 그냥 가서 벽지 구경하고 오는 사람 된 거임. <laughs>
아, 맛있다, 근데.
응, 아, 진짜 맛있다. 앨범도 없고. 와, 멋있다.
앨범도 와.
와, 짱짱. 오. 이거 그거야. 타이틀곡. 갑자기 막, 아, 이 한 면만 팝업인 거야?
아, 다음에 난 토끼밖에 없어.
오. <laughs> 소박하다. 키트? 못 사잖아, 이거.
그니까.
살 수는 있어?
앨범 사야 되지 않아?
야, 근데 앨범이 없는데 어떻게 사는 거야?
앨범이 없는데 어떻게 사?
볼 게 끝이다. 이게 끝이다. 정말 끝이다.
우리 설마 이거.
와, 우리 이거 보러 아니, 뭐야. 가자. 한번 눌러보면 안 되나? 큰일 나겠지? <laughs> 15분 만인가? 엄청 빨리 도착한 듯.
어, 진짜 민첩해, 우리.
혹시 그 팝업 스토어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? 그 다크문이요. 다크문이요.
다크문이요?
네.
언니.
다크문이요. <laughs> 아, 나 지금 얼굴이 좀 빨개진다?
내
두 개를 살 거고요. <laughs> 여기까지 와서 억울해서. 이렇게 할게.
저 이거 두 개 구매하셔가지고 랜덤 포토카드 두 개 이렇게 뽑을 수 있거든요. 두 개 이렇게 넣으세요. 입니다. 저희가 이것도 챙겨드려가지고 영수증 있을까요?
다르니까. 와. 야, 역시 여기 카드가 많아. 아니, 앨범이 많아.
혼자님이다, 혼자님.
와.
예시로 혼자님이 계속
두 장을 샀거든요. <laughs> 내 예상. 내가 먼저 가볼게. 너 누구 나올 것 같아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지? 당신은 훈자님을 좋아할 자격이 없습니다.
진짜?
제가 최애를 뽑았어요.
아, 내 얼굴 찍지 말고요.
훈자님이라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이걸 또 챙겨왔거든요. 럽도 한 거 넣어둘 거고요.
아, 내가 또 가져왔지. 이럴 줄 알고.
아, 준비성 철저한 이 친구 봐라. 짱이야. 야, 이거지. 앨범 니키랑 선우랑 희승이랑 정원이. 한글도 못 적는 한국인. 왕관부.
번창하세요.
뭐야, 이거. 와, 나 광고 자만추했어.
와, 생일이야.
<laughs> 지났는지?
아, 근데 가끔 지난 것도 계속 틀래.
아. 와, 맛있겠다.
뭐 먹을래?
저 그거 보고 왔거든요.
네?
저 ENHYPEN.
아, 우리 정원이요.
네, 그거 메뉴 먹고 싶은데.
아, 그래요. 도만따랑 핫파파랑 제로콜라 시켰어요.
아, 피자 하나만 할게요. 그럼 도만도 하나만.
네, 도만따 하나만요. 네.
네. 아, 좀 많이. 짱이다, 진짜. 네, 오늘. 맛있다. 진짜 얇다.
밟아서 좋아.
응.
나 바질 좋아해. 집이나 이런 사이드로 나오는데 가야 오히려 맛있는 것 같아.
이쁘다. 여기네.
아, 여기.
헐.
매실이랑 초코. 맛있다. 이게 이거? 짠. 내일 느그다타게 2시쯤 만나.
Yeah. Fatal trouble.